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내일이면 조리원 퇴소를 해요. 근데 퇴소하기 전에 좋은 정보 같이 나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조리원에 2주 동안 있으면서 썼던 제품들 몇 가지 좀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 출산하고 나면 제일 두려웠던 거는 이제 살 빼는 거랑 탈모가 진짜 제일 걱정이었어요. 왜냐면 이제 출산하신 분들은 말씀하시기를 이제 머리가 엄청 많이 빠진다, 그리고 살도 탄력도 진짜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셔서 이걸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거의 0.1톤에 가까운 몸무게를 보고 왔기 때문에 튼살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 지금 저는 이제 민낯이는 끝났어요. 살을 빼도 이쪽 앞쪽에 튼살이 엄청 많이 생겨서 이쪽이랑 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허벅지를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또 튼살이 생겨서 좀 속상하긴 하지만 뭐 영광의 상처라 생각하고 잘 관리해서 없어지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걸 좀 옅어질 수 있게 관리를 잘 해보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크로케어 scalp serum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진짜 거의 다 썼어요. 너무 이거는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샵에서도 정말 잘 쓰는 두피 관리 템이거든요. 제가 이걸 왜 추천드리냐면 저는 첫째잖아요. 첫째라서 이제 머리가 빠지면 얼마나 빠지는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희 고객님이 간증하시기를 첫째 때는 관리를 저희한테 안 받으셨어요. 근데 둘째 때 저희가 산전관리를 해드렸었는데 산전관리를 했을 때 두피 관리까지 같이 해드렸었거든요. 이 scalp serum으로. 근데 첫째 때보다 확실히 머리가 덜 빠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저도 사실 지금 출산한 지 지금 3주가 안 되지만 머리가 막 엄청 빠진다라는 느낌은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아크로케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게 비만과 염증 관리에 특허받은 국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바디 관리를 하면 확실히 독소 배출도 더 잘 되고 임상이 좋아서 비싸지만 제가 제 돈 재산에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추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크로케어인데 이거는 슬림 세럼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말 그대로 슬림 세럼이거든요. 그래서 바르고 이렇게 뿌리고 바르면 좀 즉각적으로 피부 톤도 순환이 되는 게 보이고, 그리고 즉각적인 효과적으로 이렇게 좀 슬림해지 부종이 완화되는 게 정말 눈에 띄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고객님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사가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거는 좀 사용하는 팁이 이걸 뿌리고 운동을 하거나 땀을 빼는 행위를 하면 훨씬 더 땀이 잘 빠져요. 그래서 이걸로 관리를 계속했습니다. 이것도 거의 다 썼어요. 그리고 세 번째 템은 이것도 아크로케어 제품인데 홀릭밤. 이것도 진짜 진짜 많이 썼어요. 이게 약간 레몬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냄새도 되게 좋은데 이 홀릭밤이 좋은 이유가 100% 천연 원료의 밤이에요. 지성인 분들도 바르셔도 괜찮아요. 건조한 날씨에 바르면 진짜 보습도 잘 되고, 특히 조리원은 계속 이렇게 따뜻하게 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이렇게 건조해지거든요. 있다 보면 또 뭐 이렇게 덕지덕지 바르는 게 좀 귀찮아요. 그래서 홀릭밤을 굉장히 잘 발랐습니다. 조리원에서. 더불어서 이거는 제가 계속 쓰고 있는 미스트긴 한데 닥터자르트 facial calming mist거든요. 뿌리기 진짜 편한데 일단 얘도 건조함을 진짜 빨리 잡아요. 열이 나고 그럴 때 수시로 뿌려줬던 제품이라서 계속 이렇게 흡수시키는 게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잘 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피토메르 아이 패치거든요. 투명색 겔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눈 밑에 붙이고 잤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좀 그래도 꺼짐이나 이런 게 좀 덜해진 것 같다는 느낌을 스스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이 패치를 꾸준히 좀 사용할 것 같아요. 노화가 한 번에 막 팍 온다라고 하니까 겁이 나잖아. 그래서 겁이 나기 때문에 미리 미리 관리하셔야 돼요. 내 자신. 오늘로써 뭔가 이런 임신, 출산, 조리원에 대한 영상은 이렇게 끝이 날 것 같아요. 사실 빨리 일하고 싶어요. 빨리 나가서 일하고 싶어요. 근데 산욕기를 잘 보내야 앞으로의 그 건강이 좋아지기 때문에 더 열심히 관리를 할 거고, 이렇게 꾀재재한 모습은 오늘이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게 꿀팁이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 있으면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정말 짜야 되는 이렇게 트러블이 딱 두 개가 났었어요. 근데 압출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근데 면봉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짜야 되는데 어떡하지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냥 알고만 계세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실핀을 썼어요. 이 홈 보이시죠? 이 홈에 이렇게 갖다 대서 이렇게 압출을 하는데 꼭 알코올 솜으로 소독 깨끗이, 두피에 독소 많은 거 아시죠? 그래서 이거 깨끗이 소독해서 이렇게 이렇게 압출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잘 짜졌다. 정말 참고만 하세요. 제가 오늘로써 한 2주 만에 11kg가 빠진 건데 더 빼야 돼요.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지금 30kg 쪘기 때문에 10kg 정도는 뭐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거죠. 막 모유수유를 하면 살이 빠진다고는 하는데 뒤돌면 배고파요. 그럼 먹겠죠? 뭐 의미가 있을까? 다음 영상은 여기서 10kg가 더 빠진 20kg 빠진 모습으로 뵐게요. 화이팅!